자, 반갑습니다. 우리 포스코홀딩스 주인님들 장선생입니다. 자, 오늘 굉장히 또 고무적인 날이죠. 왜 고무적입니까, 여러분들? 코스닥이 무려 <laughs> 칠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상승 사이드카가 걸리면서 아주 기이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폭등을 좀 해버렸는데, 이 대신에 이제 코스피는 좀 못 갔죠. 어, 얘는 좀 숨고르기를 하면서 좀 쉬어가는 흐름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포스코홀딩스도 같이 좀 쉬어가는 흐름을 보여줬는데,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애가 누구죠, 여러분들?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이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더하면 에코프로 머티 같은 애들도 좀 있겠는데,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뭐, 저 뭐야, 비엠이 좀 올랐었던 배경이 이제 코스닥 정책 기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얘 둘만 폭등하고 나머지 애들은 뭐 별 미동이 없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이제 삼십육만 원 선만 좀 지켜주면서 약간 약보합권으로 좀 마감을 해줬는데 조금 아쉽긴 하죠. 이차전지 대장인 에코프로가 좀 급등하는데 같이 가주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오늘 이렇게 좀 쉬어가는 흐름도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쉬면서 얘의 물량이 빠지면서 에코프로로 갔으면 좀 문제가 컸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고 물량은 잘 지켜주면서 에코프로로 새로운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차전지의 투심은 남아있다라는 거를 재확인할 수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리튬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 중에요 사 퍼센트대까지 올라갔지만 이제 좀 뭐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삼 퍼센트대까지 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여러분들 걱정 없는 추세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 이제 정부에서도 코스닥에 대한 그런 정책 목표를 좀 세우고 있어요. 사 년 만에 이제 천스닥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천오십육 포인트 정도 됐는데, 이제 민주당에서는 코스닥을 이제 삼천 포인트까지 좀 목표를 잡고 간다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좀 여러분들 중요한 시사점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차 전지에 대한 상승 모멘텀이 더 부각될 수 있다라는 힌트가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코스피가요, 여러분들 정부 최초 정부의 그런 목표는 코스피 오천 포인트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코스피 오천 포인트 어떻게 됐죠? 달성했습니다. 그러면은 투자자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냐? 정부에서 얘기하는 거는 대부분 이제 좀 맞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펀더멘털 제외하고요, sentiment가 개선이 됩니다. 투자자들의 심리가 드디어 긍정적으로 바뀌는 거죠. 정부의 목소리에 투자자들이 귀를 기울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코스닥을 삼천 포인트까지 올리겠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지난주 금요일 장 마감하고 나오면서 어떻게 됐죠? 코스닥이요, 오늘 칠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정책에 대한 것들이 정, 저 뭐야, 이제 주식시장 쪽으로 몰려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 이제 여러분들 코스닥이 천 포인트를 넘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코스닥 삼천 포인트까지 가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곱하기 삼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누구죠, 여러분들? 무려 이차전지, 바이오, 그 다음에 로봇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뭐 갔습니까? 이차전지에서 에코프로 갔죠. 에코프로 오늘 얼마나 갔죠, 여러분들?
얘가 같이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에코프로 오늘 이십이 퍼센트 갔죠. 얘가 뭐 펀더멘털적으로 개선이 있었습니까? 아니죠. 정책적인 이야기가 들어오니까 시가총액 상위인 얘가 갔었던 거고, 에코프로 비엠도 같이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랑 로봇 남았죠. 바이오의 지금 시가총액 일 위가 알테오젠인데 얘는 개별 이슈가 있어서 못 오르고요. 그럼 그 뒤에 나오는 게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 바이오 여러분들 어떻게 됐죠? 이십사만 원, 오늘 이십일 퍼센트 급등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의 로봇 대장 누굽니까? 단연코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떻게 됐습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상한가 찍고 <laughs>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투자자들의 sentiment, 심리가요, 굉장히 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가능한 이유가 시장에 뭐가 많다? 돈이 많다라는 거예요. 이런 논리로 지금 가고 있는 거고, 시장에 돈이 많은 거는 지금 구십오조까지 들어왔다 했었죠. 작년에 이제, 작년이 아니죠. 코로나 팬데믹 상황 때 그 고객 예탁금이 칠십팔 조였는데 지금 구십오 조입니다. 엄청 많죠. 요런 논리로 지금 시장이 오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코스피 종목을 봤다면요, 이제는 코스닥 종목을 봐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포스코홀딩스는 코스피 종목이 맞습니다. 하지만 코스닥에서 시가총액 상위인 이차전지 애들이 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리튬 가격 또한 이렇게 찬찬히 우상향을 해주게 된다면 포스코홀딩스 또한 당연히 우상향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가 얼마나 지금 많이 이제 굶주려 있냐면요. 코스닥이 육 퍼센트 포인트가 급등을 하게 되니까 포모, 그러니까 소외감을 느낀 뭐 개인, 개인 투자자들이 레버리지 이티에프 교육을 들으려고 사이트에 무한 접속을 하다가 사이트가 마비됐죠. 그러니까 이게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뭡니까, 여러분들? 사람들이 이제 보통 한 주식을 하나 사면은 그냥 한 배 투자예요. 근데 한국인들이 뭘 좋아합니까? 배수 투자를 좋아하죠. 그러니까 두 배 투자, 세 배 이티에프 뭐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사려면요, 여러분들 사전 교육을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육 들으려고 사람들이 막 하다가 서버가 마비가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투자들의 sentiment, 특히나 코스닥에 코스닥 지수가 아주 강하게 반등할 거라는 개인 투자들의 심리가 적나라하게 반영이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연기금이 올해 코스닥 최대 순매수를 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개장 이래 최대 일 조 넘게, 오늘 일 조 넘게 매집을 했다라는 것은 이제 코스피에 있던 연기금이나 다른 기관 투자자들 이 물량 있죠. 요게 이제 어디로 간다? 이제 코스닥 쪽으로 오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빨리 눈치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이미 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죠. 제가 뭐 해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배터리 중에서도 이제 새로운 섹터를 하라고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제 방송 지난 거 계속 봤으면 알 겁니다. 전고체 배터리, 그 다음에 실리콘 음극재, 그 다음에 씨엔티 도전재입니다. 이거 세 개 보라고 했었죠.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 쪽은 여러분들한테 뭐 해드렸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언제 했습니까? 일월 십육일 날 추천을 실제로 드렸지 않습니까? 오후 두 시 십일 분에. 여러분들 전고체 배터리는요, 딱 세 개만 보면 돼요. 삼성sdi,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레이크 머티리얼즈. 세 개 보면 되고요. 그 중에서 대장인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일월 십육일 날 종가에 매수하라고 말씀을 실제로 드렸었는데 어떻죠, 여러분들? 일월 십육일이면 뭐 파란 색깔 음봉이죠. 파란 색깔 음봉 떴을 때 요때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상한가 치고 잘 올라갔습니다. 구만 구천 원, 그러니까 십만 원까지 올라갔죠. 그러면은 거의 뭐 한 몇 퍼센트죠? 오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는 그런 구간까지 왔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종목들 중에서도 레이크 머티리얼즈 얘도 엄청 갔죠. 얘도 상한가 갔다가 쉬었다가 오늘 상한가 갔다가 살짝 풀렸지만 너무나도 잘 가고 있습니다. 일월 십육일이면 언제죠, 여러분들? 요때죠. 요 파란색 음봉 때 같이 추천드린 거 엄청나게 수익 많이 찍혀 있고요. 셀 대장인 삼성 에스디아이조차 얘도 이만큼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고체를 봐야 된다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문자 추천도 한번 드렸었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드린 거 있죠. 지난주 금요일 날 일월 이십삼일 금요일 날 제가 여러분들 나노신소재 드렸습니다. 얘 뭡니까? 시-, 얘가 씨엔티 도전재입니다. 그러니까 실리콘 음극재 씨엔티 도전재 보랬는데 씨엔티 도전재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죠. 공개 방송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었고, 다음 이차전지 사이클은 전고체, 실리콘 음극재, 씨엔티 도전재다. 그래서 전고체 value chain인 삼성 에스디아이나 이수 스페셜티 레이크는 먼저 쏴줬고요. 이후는 실리콘이나 씨엔티 도전재로 보는데, 대주전자재료가 씨엔, 저 뭐야, 실리콘 음극재 대장이고 나노신소재가 씨엔티 도전재 대장입니다. 그래서 해당 섹터 대장들이기 때문에 종가에 오 퍼센트씩 매수를 하셔도 괜찮다라고 이십삼일 금요일에 말씀을 드렸었죠. 어차피 실리콘 음극재 출발하면은 씨엔티 도전재는 필수 첨가제이기 때문에 같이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게 오늘 나노신소재 보시면은 또 쐈죠. 금요일 날 요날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만 칠천오백 원대 종가 때 말씀드렸는데 지금 좀 뭐 육만 칠천삼백 원이죠. 그러니까 오늘 십칠 퍼센트 먹었고요. 대주전자재료도 여러분들 얘도 이제 가고 있는데 얘가 좀 상대적으로 느리긴 해요. 시가총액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얘도 upside 남아있고요. 나노신소재도 물론 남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요, 이차전지를 보시더라도 지금 리튬 직수의 대장인 포스코홀딩스 플러스 알파로 보실 거면은 기존의 양극재, 음극재 보는 것보다는 upside가 더 많이 남아있는 게 이제 전고체 배터리, 실리콘 음극재, 씨엔티 도전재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물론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이 잘 가는 거는 코스닥 정책 수혜가 있기, 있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 개인 투자들의 심리가 많이 작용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외의 종목들은 전고체나 실리콘 음극재, 뭐 이제 씨엔티 도전재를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지금 사도 되나요? 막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얘네를 사기보다는 오히려 바닥권에서 이제 잘 올라오고 있는 전고체, 실리콘 음극재, 씨엔티 도전재, 저는 이, 차라리 이걸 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차전지 중에서도 지금 포스코홀딩스 잘 가고 있고 후속주들도 잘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것 꼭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올라오고 있는 이 upside 있죠? 얘가 아직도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상반기 때 사십만 원에서 한 사십오에서 오십만 원 정도까지는 일단 보긴 보거든요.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포스코홀딩스의 upside room이 얼마나 더 열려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여러분들 본절 왔다고 해서 영 퍼센트 수익, 저 뭐야, 본절권 왔다고 해서 냅다 팔지 마시고 지금 더 갈 수 있는지 더 못 가는지를 판단하고 팔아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거 못 할까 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장선생의 포스코홀딩스 타점 제가 다 찝어드리고 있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거 후속주 같은 것도 드리면서 포스코홀딩스 타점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는 여러분들 매도 타점 같은 것들이 왔을 때, 특히나 이제 한 사십오만 원이나 오십만 원쯤 왔을 때 여기서 더 가져가야 되는지 아니면 못 가져가야, 뭐 여기서 던져야 되는지 그런 것들 코멘트를 제가 시장 분위기 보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당연히 드릴 거고요. 후속 추천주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었던 뭐 전고체, 뭐 실리콘 음극재, 씨엔티투전지 이런 것들, 이차전지 후속주로 나올 수 있는 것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콕콕 집어서 그냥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 구독 요거 있죠. 구독 버튼만 눌러주셨으면은 모바일 신청 링크 요거 클릭을 하셔가지고 제가 어떻게 드립니까? 구독자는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차전지에 드디어 삼 년 만에 여러분들 물이 들어왔습니다. 물 들어올 땐 뭐 해야 됩니까? 노를 힘껏 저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는 물을 못 만난 겁니다. 근데 이제 물을 만났기 때문에 물 들어왔을 때 노를 확실히 저어놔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수익을 보고 나간다거나 아니면 최소한 이제 손해라도 안 보고 나갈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괜히 냅다 물 야무지게 들어왔는데 아, 난 너무 힘들어서 이제 노 저을 힘이 없어요. 막 이래가지고 이제 그냥 탈출을 해. 본전 영 퍼센트에서 탈출을 해요. 근데 나중에 이제 이차전지 날아가서 또 위에서 고점 매수해가지고 또 물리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잘 가지고 있는 평단에서 어떻게 하면은 잘 익절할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해야 되고요. 그 고민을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타점 같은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추-, 추가적으로 이차전지 사이클이 본격적으로 또 왔기 때문에 에코프로나 비엠이나 아니면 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나노신소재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알 수 있잖아요. 이차전지 섹터 전체적으로 돈이 잘 들어오고 있구나. 그런 것들을 판단하고 여러분들이 또 이제 어떤 후속주들을 사야 되는지, 막 이상한 막 음극재 관련주 막 사고요. 아니면 뭐 폐배터리 이런 거, 이런 거 여러분들 사시지 마시고요. 이제 제가 지금 시장에서 리스트를 좀 뽑아놨으니까 요런 것들 여러분들이 정리된 거 받아가지고 아, 이런 것들 좀 하면 되겠다. 이런 것들을 좀 알 수 있게끔 제가 정리해 놨으니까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시라고 좀 만들어 놓은 거고, 구독자 한정으로 백 퍼센트 좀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물 제대로 들어왔을 때 받아가셔가지고 어, 포스코홀딩스 잘 매도하고, 그 다음에 리튬 관련된 거 아니면 이차전지 추가 사이클 왔을 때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잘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신청 링크 남겨놨으니까 알아서 신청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여러분들 너무 아름답습니다. 삼십육만 원 잘 버텨주고 있고요. 여기서 추가 상승만 좀 기다리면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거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리면서 좀 잘 기다려 볼 테니까요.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오십만 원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